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시리라. 그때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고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종말의 때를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내야 할지 교훈하고 있습니다. 본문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시 팔레스타인에 사는 사람들은 무화과 나무의 가지와 또 잎사귀를 보고 여름이 가까이 왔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이 무화과 나무는 겨울에 잎이 떨어졌다가 늦은 봄에 그 잎이 번성을 합니다. 마르고 또 부러지기 쉬운 가지들이 수액을 받아 점점 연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이는 여름이 가까이 왔다는 분명한 신호였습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이와 같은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을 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무의 가지와 잎사귀를 통해 그 계절을 알 수 있듯이 앞서 언급하셨던 마지막 때에 일어날 징조들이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통해 예수님의 재림은 확실하고 또 가까이 왔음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당시 이스라엘과 동일한 세대에 서 있습니다. 마지막 때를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 당시나 지금이나 동일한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전히 십자가를 거부하고 또 천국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부인하지만 그때가 가까이 이른 줄 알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세상의 영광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세대가 영원할 것 같지만 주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져 세상의 종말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시는 것이죠. 이는 하나님 아버지의 권한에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을 끝내실 권한은 인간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있다라는 것이죠. 종말은 인간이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세상의 종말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관심을 갖지 않는 것이죠. 노아의 때와 같이 사람들은 먹고 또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을 가지만 임박한 심판과 그 심판을 행하시는 분에 대해 관심 없이 살아가는 모습들입니다. 깨닫지 못하기에 노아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처럼 깨닫지 못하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다는 것을 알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깨어서 예비한다라는 것은 아무 일도 안 하고 기다리기만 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종말을 아는 자는 삶의 모든 자리에서 맡은 일에 충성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말씀에 근거하여 신실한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 구체적인 삶이 무엇입니까? 베드로전서 사 장의 말씀을 보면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를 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봄이 가면 여름이 오듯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라는 것은 확실하고 또 분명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주님이 아직 오시지 않았지만 이미 오신 것처럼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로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에 아멘으로 응답하고 또 충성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